판을 깨지 않는 방법. 잘 나가던 판이 일순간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합리적으로 운영해온 조직과 기업이라도 이러한 일은 종종 발생합니다. 비즈니스의 관점에서 아무리 연구해도 도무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도대체 판을 깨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인간의 모든 삶이 경제와 연결됩니다. 하지만 경제학 이론만으로는 우리의 모든 경제활동을 설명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자동차를 구입할 때 차량의 가격, 유지비 등을 고려하는 것은 합리적인 행동이며 경제학으로 설명이 됩니다. 하지만 자동차의 색깔, 디자인을 결정하는 것은 개인의 취향과 심리적인 요인 때문이라 전통적인 경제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심리학과 경제학을 결합한 행동경제학입니다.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인간을 완벽하게 합리적이거나 이기적인 존재인 호모 이코노미쿠스로 가정합니다. 하지만 행동경제학에서는 인간을 완벽하게 합리적이거나 이기적이지 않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명한 실험이 바로 독일의 경제학자 베르너 기트가 고안한 최후 통첩 게임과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이스라엘의 심리학자 다니엘 카네만의 독재자 게임입니다. 최후 통첩 게임은 두 명이 한 조가 되어 실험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제안자와 반응자를 정합니다. 제안자에게는 특정 금액을 주고 반응자와 이를 나누도록 합니다. 제안자는 배분 비율을 정해서 반응자에게 제안하고 반응자는 이를 받아들이거나 거절할 수 있습니다. 반응자가 받아들이면 제안자가 정한 비율대로 돈을 나누어 갖지만 만약 반응자가 거절을 할 경우 두 사람 모두 돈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험의 결과 제안자와 반응자 대부분이 이기적이거나 합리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안자의 경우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나치게 높은 비율을 정하지 않고 비교적 공평하게 나누려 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반응자가 낮은 비율을 제안받았을 때입니다. 거절하면 판 자체가 깨지기 때문에 순수하게 이익만 따진다면 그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럼에도 반응자는 거절을 선택했습니다. 즉, 제안자나 반응자 모두 완벽하게 이기적이거나 합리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제안자가 공평하게 나누려 한 것은 비율이 너무 적으면 반응자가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는 합리적 계산의 결과가 아닐까 하는 것이죠. 이런 의문을 확인하기 위해 설계된 실험이 바로 독재자 게임입니다. 독재자 게임이 최후 통첩 게임과 다른 것은 반응자의 거부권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제안자가 원하는 대로 비율을 정하면 그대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다니엘 카네만 교수는 공동 연구진들과 함께 백육십일 명의 학생들에게 이십 달러씩을 주고 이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칠 대 삼 이상의 비율로 반응자에게 돈을 나누어준 제안자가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심지어 공평하게 절반 가까이 나누어준 비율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었습니다. 실제 실험 결과는 제안자가 평균적으로 칠십이 퍼센트를 자신의 몫으로 챙겼다고 합니다. 즉, 다 가질 수도 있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누어 주더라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정말 절반 가까운 만큼 준 사람이 삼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안자나 반응자가 공정하다고 느끼는 것은 칠 대 삼의 비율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최후 통첩 게임에서 반응자가 거절하지 않는 평균치 역시 제안자가 칠 대 삼 이상의 비율을 제시하였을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독재자 게임을 통해 최후 통첩 게임의 제안자들은 합리적 계산의 결과로 행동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제안자의 행동을 결정한 중요한 요소는 바로 공정성을 추구했다는 것입니다. 반응자들이 최후 통첩 게임에서 거절하는 경우 역시 스스로 불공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인간은 이기적, 합리적인 사고보다 먼저 공정성을 추구하며 불공정하다고 느낄 때 눈앞의 경제적 이득도 거부하는 강한 분노를 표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정성의 가치가 훼손당하면 판은 깨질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판을 깨지지 않게 하는 최선의 방법은 공정성의 가치를 지키는 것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터들, 특히 경영자와 리더들에게 공정성은 더욱 중요한 덕목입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먼저 추구해야 할 것은 이기적, 합리적 선택이 아니라 바로 공정한 선택입니다.